잉크 토너를 교체해야 할 때가 되었군요. 프린터가 십이만 원인데 정품 토너가 십만 원이라니 너무 비싸네요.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겠어요. 재생 모조품은 이만 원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네요. 근데 이런 제품들은 좀 불안하군요. G&G 토너는 삼만 원이네요. 평점도 좋은데 한번 클릭해보죠. 합리적 가격에 품질은 최고라는 평이 많네요. 어떤 제품인지 분석해볼까요? 재생 토너는 열악한 환경에서 생산하는데 지앤지는 최첨단 로봇 자동 생산이군요. 그래서 품질이 안정적이고 생산도 백 배 이상이라 전 세계 백칠십여 개국에 판매되는 애프터마켓 일 위의 G&G 토너가 된 거군요. 인쇄 품질에 있어서도 지저분한 다른 토너들과 달리 아주 깨끗하고 선명한 고품질이군요. 오랜 시간이 지나도 프린트물 그림과 글자의 선명함이 정품과 똑같이 그대로 유지되네요. G&G 토너는 정품처럼 표시량의 백 퍼센트까지 다 사용할 수 있어 더 경제적이네요. 불법 개조나 모조품 토너와 달리 G&G 토너는 세계 최고의 연구진들이 자체 개발한 기술이라 특허 침해를 하지 않았군요. 지앤지는 유해물질이 기준치 이하라서 우리 가족 건강을 해칠 걱정은 안 해도 되겠네요. 재생 토너는 토너 가루가 새거나 프린터 본체를 망가뜨리는 경우도 있지만 G&G 토너는 그럴 걱정이 없네요. 정품처럼 전국 대도시 에이에스도 되는군요. 정말 괜찮은데요? 앞으로 G&G 토너를 사야겠어요.